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고린도 특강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감옥에 갇힌 자들입니다. 부제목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 심리학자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심리학자 케이치프 노이드의 말에 의하면 인간에게는 여섯 가지 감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감옥입니다. 마음의 감옥. 그래서 여섯 가지 감옥이 있는데 첫 번째 감옥은 뭐냐 하면 어, 자아도취에 갇힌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잘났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뭘로 빠질 수도 있습니까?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아도취에 빠져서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겁니다. 자기 만족도에 완전히 어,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더 이상 발전이 없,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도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자기 고집과 자아도취에 빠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은 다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감옥은 비판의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으로만 보는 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부정적입니다. 비판이 꼭 나쁜 건 아니지만 비판만 하다 보면 아무런 그 대안을 내놓지 못하고 비판만 하다 보면 비판으로 끝나는 겁니다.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을 비판적으로 보고 지금의 사회가 잘못됐다라고만 생각하고 좀 더 나아지는 사회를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 어떡합니까? 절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절망의 감옥입니다. 절망의 감옥. 그러니까 굉장히 우울한 겁니다. 우울하고 절망하고 나는 실패자고 무조건 나쁜 단어를 머릿속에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나는 안 돼 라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처럼 기준을 잡는 거죠. 다른 사람이 이게 성공이야, 이게 바로 행복이야 라는 기준을 잡아놓은 겁니다. 그 사람에 맞춰지지 않는다면, 맞춰지지 않는다면 그거는 실패야 라고 절망에 빠져있는 그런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는 과거지향적입니다. 아, 과거에는 이랬는데 어? 거의 꼰대기질이 꼰대기질. 나는 과거에 어땠는데 말하면서 꼰대기질을 보이는 겁니다. 지금의 현실에 만족도가 없기 때문에 과거에는 엄청나게 잘 나갔었는데 한순간에 다 망해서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 뭐 이런 것처럼 과거 지향적에 빠져있는 사람들 전혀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감옥은 선망입니다. 그러니까 딴 사람만 바라보는 거죠. 부러운 겁니다. 그냥 어, 다른 그 자기가 자기 여건에 만족을 못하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은 이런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게 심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심한 게 뭡니까? 과시효과, 배불린 효과라고 경제학에서 얘기하는데 이 과시효과입니다. 집도 더 좋은 거, 심지어는 캠핑도 더 비싼 거. 어, 저기는 비싼 텐트를 가져왔어? 그럼 더 비싼 텐트를 가져오고, 비싼 장비들을 막 소유하고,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소유하는 스놉 효과라고 합니다. 스놉 효과, 나홀로 소비. 어, 나홀로 소비. 나만 있어야 돼라는 거. 어, 이런 거를 기업들이 이용하지 않습니까? 기업들은 뭐, 어, 한정판 막 이런 거. 그 이거는 세계 유일하게 열 대밖에 없는 뭐 자동차, 모터사이클 뭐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합니다. 아니면 가방. 어, 최근에 뉴스 나오지 않았습니까? 정말 황당합니다. 명품이라는 거는 기술 집약적 산업인데 명품을 어떻게 합니까? 하청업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하청업체를 사용해서 팔만 원짜리가 막 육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그걸 명품이라고 들고 다니는 거죠. 쉽게 말하면 거품을 만들어내고 그 거품을 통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걸 과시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 명품이야. 알고 보면 뭐야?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피와 눈물이 있기도 하고, 하청업체와 노동자들이 봤을 때는 저거 내가 만든 건데. 여러분, 명품이란 건 뭡니까? 내려오는 전통 기술을, 기술이 집약된 산업이라고 합니다. 명품은. 그럼 어떡합니까? 장인의 정신으로 계속 만들어내는 겁니다. 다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다 만들어내고 해서 만들어내서 그게 비싼 가방이 되는 건데, 이거는 뭡니까? 하청업체를 이용해서 어, 그 다음에 그 저개발 국가의 하청업체를 이용해가지고 싸게 노동력을 사용하고 팔만 원짜리를 만들어서 그거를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에 팔고 있는 거죠. 예. 그걸 또 소비자는 명품이라고 들고 있는 거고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망입니다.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 되고, 남들이 좋은 차 타니까 나도 좋은 차를 타야 되고, 남들이 좋은 집에 사니까 어? 좋은 집에 살아야 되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명품 아파트 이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명품 아파트, 아파트라는 것도 알고 보면 어떻습니까? 비가 오면 물이 줄줄 새는, 어? 줄줄 새는 일이 뉴스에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부럽습니까? 가격은 이십억인데 비가 오니까 비가 셉니다. 어? 이십억치가 쭉쭉 새고 있는 거죠. 이런 것을 선망입니다. 우리나라 이거 굉장히 심합니다. 정말 우리 마음속에 좀 생각해 봅시다. 나도 크리스찬이지만, 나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지만 남들이 하는 만큼 하기 위하여, 아니면 남들이 내가 여건이 되지, 되지도 않는데 어? 좀 더 남들과 어, 비교되는 게 싫어서 그들과 같은 동등한 소비를 하고 있지 않은지. 어? 이거를 우리는 무슨 소비라 합니까? 과시 소비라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독일차도 어떻습니까? 가장 비싸게 팔지 않습니까? 어, 독일의 비엠더블유는 어떻습니까? 대중적인 차예요. 그리고 유럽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스틱을 사용해요. 그쵸? 우리나라는 지형이 산지지형이 많다 보니까 오토매틱이 좀 더 안전하다는 뭐 얘기도 있긴 합니다. 뭐 그게 꼭 잘못됐다라기보다는 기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도록 유럽 사람들은 스틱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문화적으로 좀 벗어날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우리가 그런 걸 따라하고 그게 삶의 기준이 되고 있는 것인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신다면 우리는 뭡니까? 이러한 감옥에서, 이런 선망의 감옥에서, 과거지향적 감옥에서, 절망의 감옥에서, 비판의 감옥에서, 자아도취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섯째 감옥은 질투입니다. 질투. 어, 질투가 삶의 목표예요. 아, 쟤 저렇게 잘 돼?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선망이죠. 지나친 선망. 근데 질투하다 보면 그 삶에 아, 쟤보다는 뭐가 나아야 돼 라는 그 질투. 따라가지, 사람마다 다 재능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기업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연설에서. 성공은, 성공은 노력도 그리고 어, 뭔가 많은 아이디어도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성공은 구십구 퍼센트가 행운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일 퍼센트가 노력이겠죠. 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노력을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명성을 얻게 성공합니다. 근데 그 성공의 끝은 뭐였습니까? 성공의 끝은 어, 운이라는 겁니다. 운. 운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성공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좀 더 잘 나가는 친구나 동료나 이웃들을 질투하고 있습니다. 삶의 질투에 빠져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가끔 막 뭐 망하는 사람, 뭐 유튜브도 망하거나 힘들거나 이런 게 막 조회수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도 힘든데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 있어. 그러면서 어떡합니까? 내가 어, 나를 좀 더, 아, 내가 좀 더 나아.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타까워하면 속으로 막 고소해하는 겁니다. 어? 아, 정말 안타까워. 어떻게 저렇게 힘들 수가 있어. 근데 아, 너무나 마음은 어때? 안타깝다라고 생각하지만 너무나 고소해. 이게 너무 잘 살고 막 이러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남들보다 좀 더 나은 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게 자꾸 우리가 가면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인스타도 그렇지 않습니까? 인스타도 여러분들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인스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인스타에서 뭔가 좀 더 나아 보기 위해서 거기 나와 있는 뭐 차나 그 다음에 뭐 장비들이나 자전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고가. 호, 막 자전거 막 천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타고 다녀요. 천만 원짜리.
저는 예전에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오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너무 아껴 타고 있어요. 지금도. 그, 그때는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나름대로. 그것도 아주 유명한 상표입니다. 여러분 다 아는 상표예요. 삼천리 자전거라고. 그쵸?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유명했던 자전거인데 지금은 삼천리 자전거 타지도 않습니다. 대부분 막 그 저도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메이커를 타요. 막, 어? 제가 아는 동료도 친구도 막 칠백만 원짜리 이런 자전거 탑니다. 그래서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가볍긴 하지만 불편할 것 같은데, 자전거 페달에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걸려 있어야 되잖아요. 좀 불편할 것 같고 뭐 이런 느낌도 듭니다. 우리가, 우리가 삶에서 어떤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남들과 비교하기 위해서, 그리고 남들의 신앙에 비교하기 위해서. 교회도 어떻습니까? 교회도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크고 거대한 교회, 난 이런 교회를 다녀, 그런 자부심 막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공동체가 뭐 강남에 있는 무슨 공동체라고 해서 좀 더 낫거나 조그만 교회라 해서 못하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가 더 귀해 보이시는지는 하나님만 압니다. 예수님만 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귀해 보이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쫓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볼 때마다 저는 너무 놀랍습니다. 이 사람의 행보가 놀라워요. 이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이 말을 쓰는 것도 내가 이같이 하여 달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지금 사도 바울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솔직히 유대교 입장에서, 유대인들 입장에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금수저죠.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입니다. 어, 엄청, 엄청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말, 말로 하면 뭐 서울대를 나오고 하버드 나오고 가문도 막 유명한 가문이고, 그리고 앞으로 차기 지도자로 굉장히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누구 때문에 버렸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반대되기 때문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로 사도 바울은 굉장히 좁고 고통스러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는 달려가는 끝길까지 한 번도 절망하지 않고 어, 굉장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에 대한 기쁨과 자랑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내가 자랑을 헛되지 않게 하자. 다 없어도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헛되지 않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빌립보서를 좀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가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자, 바울은 굉장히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율법학자이고 철학자이고 굉장히 뛰어난 학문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당시에 로마 시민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이걸 해로 여긴다. 해로 여깁니다. 우리의 다른 사람들의 부러워하는 마음, 선망의 대상, 절망적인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걸 모두 다 해로 여기고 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는 겁니다. 배설물, 쓸모없는 걸로 여긴다라는 겁니다. 가말리엘 문화 출신이고 로마 시민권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바리새인이고 차기 지도자이고 최고의 가문의 명문인데 이 모든 것을 뭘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라는 겁니다. 어? 지금 뭐 그 성막을 짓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 성막이 아니라 이게 천막을 만들지 않습니까? 천막. 말을 잘못했어요. 천막을 만드는데 이 천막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지금으로 말하면 뭡니까? 건축, 건축학자. 어? 건축학자, 인테리어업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인테리어 기술도 있고 건축학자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다. 심지어는 고린도 교회에서 우리 구 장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사도냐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한테 직접 배우지 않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이 핍박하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 많은 권력과 그것을 다 갖다 버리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완전히 변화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다는 걸 믿을 수 있는 그 행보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절망의 마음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자아도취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선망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어, 절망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지 않아요. 모든 것을 어? 부정적으로 바라보던 그런 늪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악한 영들이 여러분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쪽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약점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그런 약점을 이용해서 어떻게 합니까? 야, 너 과시해. 어?
쟤가 널 무시하잖아. 그러니까 좀 더 좋은 거, 좀 더 좋은 차 타타 하면서 엄청나게 어? 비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돈을 막 낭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어, 인간이 합리적이냐라고 경제학자들이 물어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떡합니까? 돈을 아껴 쓰기보다는 더 많이 쓰고 어? 더 그거에 의존하고 있고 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도 돈, 돈, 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큰 적이 누구냐면 바로 이 맘몬입니다. 황금입니다. 만능주의입니다. 이거에 무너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음? 종교 지도자건 하나님은 그의 길을 계속 가고 계시지만, 그의 뜻을 계속 이루고 있지만, 역사상을 보면 별별 일이 다 있고 전쟁이 다 있어도 하나님은 그의 길을 이루십니다. 복음을 계속 전파시키고 퍼져나와서 지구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덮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도 이런 얘기를 했다. 사도 바울이 죽으면 복음은 사라질 것이다. 그 정도로 열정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영향력이 너무나 컸다라는 겁니다. 지중해를 돌아다니면서 죽을 뻔한 일도 몇 번씩 겪어나면서 어떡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람은 철저하게 어디에 갇혀 있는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갇혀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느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절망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자아도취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아니면 선망이라는 어? 곳에 갇혀 있습니까? 질투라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만 바라보는 겁니다. 어? 아니면 부와 명성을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거기에만 갇혀 있습니까? 아니면 이데올로기에만 갇혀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에 갇혀 있어야 됩니까? 어디에 갇혀 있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갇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음? 예수 그리스도에 팔만 원밖에 안 되는 가방을 사백만 원이라 자랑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어? 솔직히 말해서 자동차도, 비싼 자동차도 만드는데 생산비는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가의 자동차처럼 굉장히 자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가의 막, 어? 뭔가 남보다 낫기 위해서만, 좀 더 나아가기 위해서 그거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으로 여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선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뭡니까? 나의 길입니다. 예수가 나의 생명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바다를 바라보고 바닷소리를 들으면 좀 더 선망해집니다. 도시에 살다 보면 지쳐갈 수 있습니다. 아무도 내가 늪에 빠졌는지 절망에 빠졌는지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안타깝다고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할 수도 있습니까? 고소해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빠진 늪에 대해서. 끝없이 우리는 거짓말하고 끝없이 남을 속이려고 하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거의 뭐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없는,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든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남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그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갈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정말 유명한 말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곤고한 사람이 뭡니까? 쓸모없는 사람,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 아무것도 아무 때에 쓸모없는 사람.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어? 난 쓸모없는 사람이야. 곤고한 사람이야. 전혀 아무 쓸데기 없는 사람이야. 인생의 목표도 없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육체를 입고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습으로 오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원리와 원칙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과학을 볼 때마다 신기합니다. 모든 게 원칙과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어? 하나도 규칙에서 어긋나지 않습니다. 그 규칙에 의해서 자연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 규칙이 흔들릴 때 우리는 뭐라면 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기후가 흔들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린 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 정도로 아주 미흡한 존재들입니다. 비가 많이 와도 겁을 내고요. 태풍이 쳐도 비, 겁을 내는 그런 존재일 뿐입니다. 지진이 나도 무섭습니다. 솔직히 안 무섭습니까? 한반도는 진짜 안정지대였습니다. 정말 튼튼한 안정지대에 있었지만 지진이 점점점 세지고 있는 걸 요즘에 느끼지 않습니까? 어? 날씨 변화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런 걸 이용해서 어떡합니까? 지금이 말세다 하면서 이단들이 등장하겠죠. 어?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지금이 말세입니다. 예수님이 곧 오실 겁니다 하면서 그 예수가 누굽니까? 자기입니다. 막 이러면서 이런 이단들이 등장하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기후변화는 지금도 있었지만 중세시대 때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빙하기같이 정말 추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막 그 교회 다니는 사람 지금이 말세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일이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겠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크리스천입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지구의 멸망은. 왜? 하나님이 만드신 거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나의 마음과 나의 염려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그렇죠? 어?
여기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한 것이 없은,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내가 이걸 너무, 이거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 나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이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화를, 화를 입을 것 같다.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니 나의 사명이다. 나의 인생이고 나의 생명이고 나의 무엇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완전히 뒤집어 엎어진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깁니다. 오로지 뭐만 바라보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봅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우리 로마서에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에 뭐라냐, 팔 장 이게 핵심장이지 않습니까? 어, 무슨 몇몇 학자는 시작 모든 성경이 다 불태워서 없어진다 해도 팔 장만 있다면, 로마서 팔 장만 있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팔 장의 이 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나는 곤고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팔 장 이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을 누가 해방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건져냈습니다. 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냈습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냈습니다. 여러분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이라. 베드로가 예수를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여기다 전문가 아닙니까? 어부, 물고기 전문가예요. 그물을 던져봤자 한 마리도 안 잡힐 겁니다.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던지라니까 뭐 한 마리도 안 잡히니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근데 물고기가 어떻게 했어요? 떼를 지어서 진짜 건져낼 수 없을 정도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그때 베드로가 뭐 했어요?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예수님이 심상치 않은 사람이란 걸 알았죠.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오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진정한 인생의 목표를, 인생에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기억해낼 말씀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당신을, 당신을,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을 해방하였습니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함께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복음이 나가게 하시고 주를 따르는 주의 제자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를 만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의 주어진 이 모든 여건을 해로 여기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가 중심이 되는 그런 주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혼이 악한 영에 끌려다니는 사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날지어다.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육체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매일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말씀 창고 임목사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